할렐루야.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복된 날 보내시길 바라고 항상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학업에 열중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부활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부활의 소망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요 은혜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생활할 때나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부활의 소망을 잊지 않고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학업할 때에 지혜 주셔서 하나를 배우면 또 두 가지, 세 가지를 깨달을 수 있는 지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안전을 지켜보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미세먼지가 너무나 많으니 바깥 출입할 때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 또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만나요.